강문경에서 갑자기 충격적인 내용이 드러났습니다. 무대 뒤 복도는 늘 그렇듯 분주했다. 검은 스태프 티셔츠들이 그림자처럼 스쳐 지나가고 무대에서 흘러나오는 베이스는 심장 박동처럼 벽을 두드렸다. 그런데 그날 모두가 정상 운영이라고 믿던 그 순간 강문경의 대기실 앞에서 갑자기 시간이 멈춘 것처럼 보였다. 문틈 사이로 새어나오는 건 웃음이 아니라 숨을 삼키는 듯한 얇은 울음이었다. 리가, 지금 들어가면 안 돼요. 매니저가 급히 팔을 뻗어 한 스태프를 막았다. 그 스태프의 손에는 얇은 봉투 하나가 들려 있었다. 봉투는 누군가 급히 구겨 넣은 듯 모서리가 찌그러져 있었고 겉면에는 또박또박한 글씨로 한 줄이 적혀 있었다. 강문경님께 오늘 꼭 읽어주세요. 그리고 그 앞에서 사람들이 리가라고 부르는 그 사람이 마치 단단하게 잠겨있던 마음의 자물쇠가 한꺼번에 풀린 듯 무너져 울고 있었다. 왜, 왜 지금이야? 리가의 목소리는 바늘처럼 떨렸다. 강문경은 말없이 리가의 어깨를 감싸 쥐었고 그 손끝이 이상할 정도로 차가워 보였다. 스태프들은 서로 눈치를 보며 뒤로 물러났다. 그때 누군가 낮게 속삭였다. 아까 봉투 안에 유에스비도 들어있었대요. 그 말이 돌자 공기가 더 무거워졌다. 누가 장난을 친 걸까? 아니면 오래 묻혀있던 진실이 하필 오늘 무대 직전에 터진 걸까? 리가는 절대 울지 않는 사람이라는 말이 깨진 순간 리가를 아는 사람들은 입을 모아 말하곤 했다. 그 사람은 강철 멘탈이다. 실수에도 악플에도 예기치 않은 변수에도 표정 하나 바뀌지 않는 사람. 늘 강문경의 곁에서 타이밍을 맞추고 물을 건네고 조명을 확인하며 무엇보다 강문경이 흔들릴 때 더 단단해지는 사람. 그런 리가가 대기실 앞 바닥에 주저앉아 울고 있었다. 강문경은 조용히 문을 닫았다. 문이 닫히는 소리는 찰칵이 아니라 마치 세상과 단절되는 딱 같은 소리였다. 그리고 그 안에서 무대보다 더 큰 일이 시작됐다. 봉투 속 첫 번째 반전, 사과문처럼 보이는 한 장의 종이. 강문경이 봉투를 열자 가장 위에 있던 건 짧은 편지 한 장이었다. 종이는 얇았고 잉크는 군데군데 번져 있었다. 누군가 쓰다가 손이 떨려 멈춘 흔적처럼. 강문경은 읽기 전에 리가를 봤다.
이거 읽지 마, 문경아. 리가가 다급히 손을 뻗었지만 이미 늦었다. 강문경의 눈이 문장을 따라 내려갔다. 그리고 강문경의 표정이 아주 천천히, 아주 이상하게 굳었다. 편지의 첫 문장은 이랬다. 오늘 무대에 오르기 전에 그날의 약속을 기억해줘. 그날의 약속? 스태프들 사이에 떠도는 소문이 있었다. 강문경이 데뷔 초 아무도 모르는 작은 행사에서 한 사람에게 큰 도움을 받았고 그 은혜를 갚기 위해 언젠가 꼭이라는 말을 남겼다는 이야기. 하지만 그건 오래된 미담 같은 전설이었지. 지금 눈물을 쏟게 할 폭탄은 아니었다. 그런데 편지는 두 번째 문장에서 방향을 틀었다. 내 곁에서 널 지켜주던 사람이 사실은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게 하려고 했어. 강문경의 손끝이 종이를 세게 눌렀다. 리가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다. 리가, 이게 무슨 말이야? 그 질문은 날카롭지 않았다. 오히려 너무 조용해서 더 무서웠다. 침착한 목소리로 던지는 질문은 도망칠 틈을 주지 않는다. 리가는 입을 열었다 닫았다. 그리고 마침내 고개를 떨궜다. 내가 잘못했어. 그 한마디가 대기실의 공기를 갈랐다. 두 번째 반전, 유에스비 안에 들어있던 녹음 위 정체. 봉투에서 떨어져 나온 작은 유에스비는 손가락 한마디만 했다. 그런데 그 조그만 물건이 사람의 인생을 휘청이게 만들 수 있다는 걸 그날 모두가 처음 알았다. 강문경은 노트북을 켰다. 화면이 켜지는 동안 리가의 숨소리는 점점 가빠졌다. 파일 하나가 있었다. 제목은 짧았다. 그날의 목소리. 클릭. 스피커에서 흘러나온 건 낯익은 웃음소리였다. 무대에서가 아니라 더 가까운 거리의 웃음. 그리고 이어지는 목소리. 문경아, 괜찮아. 네가 무대에 서는 날 내가 제일 앞에서 박수칠게. 그 목소리는 강문경이 한동안 말을 잃게 만들었다. 누구인지 너무 분명했다. 잊었다고 생각했는데 한순간에 되살아나는 기억은 칼날처럼 정확했다. 강문경의 눈이 크게 떨렸다. 이거 어디서 났어? 리가가 울음을 삼키며 말했다. 내가 숨겼어. 아니, 숨긴 게 아니라 못 보여줬어. 지키고 싶어서 숨겼다. 라는 말이 더 잔인할 때. 리가의 고백은 충격적이면서도 이상하게 현실적이었다. 그날 이후로 네가 너무 흔들렸잖아. 네가 그 목소리만 들으면 무대에 못 올라갈 것 같았어. 네가 울면, 네가 무너지면 너는 끝이라고 생각했어. 리가의 눈물이 바닥으로 떨어졌다. 떨어진 눈물이 조명 아래에서 작게 반짝였다. 대기실 한쪽에 걸린 무대 의상도 마이크도 그 순간만큼은 아무 의미가 없었다.
그래서 내가 내 대신 악역이 되기로 했어. 널 지키려고. 강문경은 입술을 깨물었다. 눈빛이 흔들렸지만 화를 내지 않았다. 그게 오히려 더 아프게 했다. 그는 아주 천천히 유에스비를 뽑고 봉투 안을 다시 살폈다. 그리고 그때 봉투의 가장 아래에서 두 번째 종이가 나왔다. 이 종이에는 단 한 줄만 적혀 있었다. 리가에게 말하지 마. 리가가 이미 알고 있다면 오늘 무대는 무너진다. 대기실 안 공기가 서늘하게 식었다. 이건 단순한 추억이 아니었다. 누군가는 오늘을 정확히 겨냥해 이걸 보냈다. 왜 하필 오늘? 왜 하필 리가의 눈물이 터지는 순간을 계산하듯? 강문경의 눈이 문손잡이 쪽으로 향했다. 문 밖에서 누군가 조용히 발을 멈춘 기척이 들렸다. 그리고 아주 낮은 목소리. 문경 씨, 지금 무대 올라가셔야 합니다. 무대까지 남은 시간은 삼 분. 세 번째 반전, 리가의 눈물이 죄책감이 아니라 공포였던 이유. 리가가 갑자기 고개를 들었다. 눈물로 젖은 얼굴이지만 그 표정은 죄책감보다 더 복잡했다. 마치 오래 참아온 말을 뱉어야만 하는 사람의 얼굴. 문경아, 나 사실 유에스비를 숨긴 이유가 하나 더 있어. 강문경이 숨을 들이켰다. 리가는 떨리는 손으로 봉투의 겉면을 가리켰다. 봉투 하단, 거의 보이지 않는 곳에 작은 도장이 찍혀 있었다. 평범한 우체국 도장이 아니었다. 마치 어떤 기획사 내부에서 쓰는 표식 같은. 이거, 우리 회사에서 쓰는 마크야. 강문경의 눈동자가 멎었다. 그럼 이걸 보낸 사람은? 리가는 고개를 저었다. 그리고 울먹이며 웃었다. 웃음이 아니라 겁에 질린 사람이 내는 소리. 내가 그날의 목소리를 숨겼던 게 누군가를 막고 싶어서였어. 너한테 상처 주는 게 두려워서가 아니라 이걸 무기로 쓰려는 사람이 있었어. 그 순간 강문경의 휴대폰이 진동했다. 화면에는 저장되지 않은 번호, 문자 한 통. 지금 읽었죠? 일 분 뒤 라이브로 터집니다. 강문경은 숨이 막히는 듯 목을 잡았다. 라이브. 문밖 복도에서 소란이 커졌다. 누군가 기자들이 갑자기 몰려왔다 라고 외쳤고 다른 누군가는 에스엔에스 실시간이 난리 났다 고 했다. 짧은 순간 대기실이 세상에서 가장 작은 방이 된 것 같았다. 하지만 그 방 안에는 세상을 흔들 수 있는 폭탄이 들어있었다. 무대 위로 오르는 건 노래가 아니라 결심이었다. 무대, 나가야 해. 강문경이 말했다. 리가가 손목을 잡았다. 문경아, 지금 나가면 사람들이 내 눈빛만 보고도 알아챌 거야.
강문경은 리가의 손을 천천히 풀었다. 그럼 더더욱 나가야 해. 내가 숨으면 누군가가 내 이야기를 마음대로 쓰게 돼. 그 말에 리가의 눈물이 다시 터졌다. 이번엔 죄책감 때문이 아니라 강문경이 혼자 서겠다고 선언한 순간의 슬픔 때문이었다. 강문경이 문을 열었다. 복도는 번쩍이는 조명과 급히 움직이는 사람들로 가득했다. 멀리서 무대 오프닝 음악이 울렸다. 관객의 함성이 파도처럼 밀려왔다. 그런데 그때 복도 끝에서 검은 모자를 눌러쓴 누군가가 조용히 고개를 들었다. 눈이 마주쳤다. 그 사람은 핸드폰 화면을 들고 있었다. 화면에는 실시간 방송 창. 그리고 입모양으로 천천히 말했다. 시작됐어요. 강문경의 발걸음이 잠깐 멈췄다. 그 순간 리가가 뒤에서 속삭였다. 문경아, 우리 이걸 끝내야 해. 오늘 밤 누가 진짜인지 밝혀야 해. 무대 앞으로 이어지는 계단이 눈앞에 있었다. 계단 위는 빛, 아래는 그림자. 강문경은 한 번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마이크를 잡았다. 관객은 환호했다. 하지만 아무도 몰랐다. 오늘 강문경이 부를 첫 소절은 노래가 아니라 진실로 향하는 문이 될 수도 있다는 걸. 그리고 리가의 눈물은 이제 막 시작되는 폭풍의 전조였다는 걸.